믿음의 교회입니다. 믿음교회입니다.
찬송가 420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20장입니다. 420장 함께 찬송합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0장 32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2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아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하라, 이렇게 이제 권면하고 난 다음에 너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또 교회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람들, 그 당시 교회를 핍박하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또 헬라인들은 그 교회 바깥에 있는, 물론 유대인들도 교회 바깥에 있지만 그 당시 유대인이 아닌 모든 일반 사람들을 의미하죠. 그러면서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은 교회 바깥에 있는 그 사람들 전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라고 하면 거치는 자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치는 자가 된다는 것은 걸림돌이 되어진다는 거죠. 이 손가락질을 당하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비방받고 비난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고요. 또 그 당시 기독교를 가장 박해하는, 그러니까 교회를 상당히 부정적으로 바라보고요, 교회를 공격하는 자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잘못도 없어도요, 교회를 박해하고 공격하는데 교회가 뭔가 꼬투리 잡힐 만한 것을 그들에게 거치는 것을 보여주면은요, 이건 난리도 아니죠. 그렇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가 없어도 비난하는데 정말 비난받을 만한 것들, 욕먹을 만한 것들을 교회가 보여주면 그 유대인들이 그것을 가지고 얼마나 교회를 더 핍박하고 또 조롱하고 멸시하겠습니까? 초대교회를 보면은요, 우리 사도행전 2장에서 우리가 보게 되어질 텐데, 초대교회가 부흥되어지는 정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온 백성은 그 당시 그 초대교회 주변에 있던 모든 유대인들이거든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이었지만 그 당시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성도들의 삶의 모습은요, 하나도 거치는 게 없었습니다. 예수가 미워서 너희를 핍박하지만 너희의 삶은 칭송받아 마땅하다. 그럴 때 교회가 부흥되어진 것이죠. 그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런 유대인들에게 조그만 꼬투리라도 생기면 교회를 공격하고 비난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에게 그런 꼬투리, 그런 거치는 것 만들면 안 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로 보면 이 유대인들은요, 가장 특별하게 이제 이단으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 교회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또 공격하는 타 종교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과거의 유대인들처럼 우리 기독교 자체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요, 어떻게 해서라도 공격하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또 모함하고요, 또 거짓말까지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렇게 교회를 공격하려고 해도 교회가 거치는 것이 없으면 문제가 될 게 없어요. 근데 뭐가 문제죠? 교회가 그 이단들에게, 교회를 공격하는 이단들과 타 종교에게 그 사람들 보기에 너무나 거치는 것들, 부정한 것들, 또 거짓말하는 것들, 또 돈에 물든 것들, 이런 모습들을 너무나 많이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단들이요, 자기의 교리 잘 이야기하셨습니다. 뭘 먼저 이야기해요? 기성교회가 얼마나 타락했는가, 얼마나 부패했는가, 얼마나 거치는 것이 많은가. 믿지 않은 자들을, 전혀 종교가 없는 자들을 이단들이 안 데려가잖아요. 누굴 데려가요? 교회 다니던 사람들. 그 교회 안에 있는 거친, 교회 안에 있는 그런 부정적인 모습으로 실망하고 낙담하는 사람들을 끌고 가는 것이 이단들과 타 종교의 정체가 되어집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교회가 그런 부정적인 모습들, 거치는 것들을 만들어 놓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헬라인들에게 거치는 것이 되어지면 안 되죠. 그 당시 헬라인들은요, 우리 유대인 그 종교와 전혀 상관이 없는 일반 세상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기독교에 대한 편견은 없어요. 유대인들은 편견을 가지고 공격했지만 이 사람들은 편견이 없이 그냥 무엇인가라고 관심 있게 바라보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서 교회가 정직하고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면, 아, 교회는 좋은 것인가 봐 라고 생각을 하고요, 교회로 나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전혀 편견이 없는 사람들 앞에서 교회가 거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요, 정직하지 못하고요, 또 욕심내고요, 아주 못된 모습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되어지면 그 사람들은 교회를 외면하고요, 또 교회 가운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지난 2년, 6개월 벌써 7개월 되어지지만 이 코로나 사태가 그러잖아요. 이 코로나 사태에서 가장 큰 아픔은 무엇이냐면 교회에 대해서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는 어떤 편견도 없는 사람들이 교회를 어떻게 해요? 부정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 교회 다니면 안 될 것 같아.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일부 교회의 그런 모습들을, 거치는 모습들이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을 더욱더 많이 심어 놓아줍니다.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저희 가운데 발생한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단들과 타 종교인들에게도 우리가 꼬투리 잡힐 만한 것을 보이면 안 되지만 이 교회를 그냥 주목하여 바라보고 있고 어떤 편견도 없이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한번 알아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 앞에 이 교회가요, 부정한 모습으로, 옳지 않은 모습으로 그들 가운데 잘못된 모습, 거치는 것을 보여주지 말라라고 바울이 우리 가운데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 초대교회처럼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타 종교인들이나 심지어 이단들에게까지라도 또 우리 교회 주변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요, 또 교회에 대해서 또 전혀 편견을 갖고 있지 않은, 그러니까 무교적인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그들에게도 아, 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성품 참 좋아, 정말 정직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길 줄 알고 겸손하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뭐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요, 어디에 가건 환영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를 환영하고요, 심지어 이단도 무엇인가 함께할 때 우리를 초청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 아 그래, 저 기독교는 무너져야 되는데 저 교회 성도들은 뭔가 다른, 정말 선하고 정직한 사람들이야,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어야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비난당하고 정죄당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뭐라고 이야기해요? 교회에도, 하나님의 교회에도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랬어요. 세상에서도 거치는 자가 되면 안 되지만 이 교회 안에서도 어때요? 우리가 서로에게 거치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 손가락질 당하고 또 성도들끼리 서로 불편해하고요. 아, 우리 저분과는, 저 사람과는 함께 뭐 안 했으면 좋겠어. 함께 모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런 이야기, 이런 모습을 우리가 듣게 되어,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어진다라고 하면 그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든든히 설 수가 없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세상에서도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서로서로가 저분과 함께 교제하고 싶고 함께 이야기하고 싶고, 아, 정말 너무나 좋은 사람이다, 이런 평가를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교회 안에서 평가를 받는 사람이 또 세상과 이단 가운데서도요, 좋은 평가를 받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요, 밖에서도 새잖아요. 그렇죠?
교회 안에서 손가락질을 당하고요, 사람들에게 야, 너무 교만하다, 너무 자기밖에 모른다, 자기 이익만 추구한다, 이렇게 손가락질 당하고, 저 사람만 오면은 우리가 맨날 다투고 싸우고 좋은 분위기가 다 깨지고 그런 거치는 모습, 성도들에게 피해를 끼치고요, 그 성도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어진다라고 하면 그것이 바로 교회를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상처 주는 그런 악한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 안에서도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존경받고요, 또 칭찬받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거치는 것이 되지 않고요, 우리 유대인과 헬라인들, 타 종교인들, 이방 이단들에게까지라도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늘 환영받고 인정받는, 늘 칭송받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면 그때 또 뭐예요? 하나님의 복음이 더욱더 힘있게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단들이 이렇게 힘이 많이 세어진 이유는요, 그들이 어떤 특별한 교리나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죠. 우리 교회가 너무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이단들이 그 거치는 모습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이단들이 그렇게 힘을 얻어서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우리 초대교회 모습을 회복하고 칭송받고 칭찬받는, 누구에게나 칭찬받는 그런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교회가 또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기도해 주시고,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요, 칭찬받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귀하게 모든 성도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점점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재유행의 국면 가운데 우리 교회가 큰 문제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더 이상의 감염 발생하지 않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이 재유행이 속히 끝날 수 있도록 저희가 다시 한번 이 코로나로 또 곤란을 겪지 아니할 수 있도록 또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서문재 안수 집사님과 우리 조선옥 전사님, 우리 주님의 박미선 사모님 후유증 전에 재발 발생하지 않고 건강하게 온전히 회복되어져서 교회와 가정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우리 노유신 권사님 계속 위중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조금 회복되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또 교회 가운데 아프신 많은 분들, 또 이 덥고 또 오늘 비가 종일 온다고 하는데 이 더운 여름 날씨 가운데 우리 어르신들과 우리 어린아이들이 힘들어하지 않도록 그들의 체력과 건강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